이제 재의 수요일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사월 십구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는 기간이 이제 사순절이고요. 사월 이십일이 부활주일입니다. 사순, 순이라는 게 뭐냐면 십 단위의 우리 달력을 이야기할 때 십 단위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상순, 중순, 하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래서 사십 일, 그러니까 사순절이라는 것은 사십 일 동안 지키는, 어, 고난의 시간이다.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그리스도의 삶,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가, 그리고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묵상하며 지내는 시간입니다. 옛날에는 사실 사순절 그러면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지키기 힘든 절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금식을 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순절 기간 동안 금식을 시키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뭐 고난주간만 그 한 주간 동안 하루 한 끼씩 금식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하여튼 좀 힘들고 어려운 기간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고 신앙으로 무장하는 그런 기회가 되셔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의 신앙이 더욱 돈독해지는 그런 기회가 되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사람들이 흔히, 어, 행복하다. 누구든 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뭐 불행해지려고 세상 살아가는 사람 없고요. 또 안 되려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잘 되기를 원하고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사람들은 보통 자기가 성공했다든가 또 물질적인 축복을 받았을 때 아, 행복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직장 들어가서 많은 연봉을 받고 또 운영하는 사업이 뭐 잘 돼가지고 정말 부자가 돼서 살아가는 삶, 그렇게 살아갈 때 사람들은 또 행복하다, 아, 그 사람을 보고 성공했다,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살아가면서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어, 포만감을 느낄 때 아우 너무 잘 먹어서 행복해, 또 그렇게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볼 것이 많은데 여러 곳 돌아다니면서 여행하면서 아, 세상 볼 것 참 많네, 세상 참 넓고도 좋아, 그러면서 사람들이 또 행복해하기도 합니다. 또 친구들을 만나서 함께 차를 나누고 담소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낼 때 아, 오늘 내가 하루가 참 행복했던 것 같아, 그러면서 사람들이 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어떤 사람은 새 차를 구입하고 새 아파트를 또 그렇게 얻고, 그래서 마음에 맞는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것, 그것을 행복하다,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나를 마냥 행복하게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분명히 영원한 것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간 다 내 곁에서 떠나게 될 것들이에요. 그런 것은 다 한순간입니다. 영원히 누릴 수가 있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한순간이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세상에 영원히 행복한 것은 없다. 영원한 것은 없다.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제가 노인 요양시설에 올라가서 어르신들을 만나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럴 때마다 저분 어른들이 참 젊었을 때는 그래도 한가닥 하셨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젊어서는 얼마나 고왔을까 그런 이야기를 해봐요. 그런데 누구든 비껴갈 수 없는 것이 나이 먹는 것이고 세월이 가는 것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연세가 되니까 세상의 짐을 다 내려놓더라고요. 세상 자랑도 다 뒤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집에서 돌봄을 받지 못하고 선생님들의 케어를 받으면서 저렇게 생활하시게 되었을까. 젊어서는 정말 뼈 빠지게 일했을 텐데, 허리가 굽어지도록 일했을 텐데 먹을 거 제대로 먹지 못하고 쓸 거 제대로 쓰지 못하고 저 연세가 되시도록 살았을 텐데, 그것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많이 아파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과 같은 그런 모습을 제가 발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그래요. 내가 젊어서는 내 힘으로 끝까지 살 것 같지만 나이가 들어 힘이 없어지면 어쩔 수 없이 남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내가 힘이 없어서 제대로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시기가 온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마 젊어서는 참 정말 앞뒤 가릴 것 없이 그렇게 살아오셨을 거예요. 그 연세가 되시니까 다들 휠체어를 타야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여러분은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주의 전에 나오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권사님 감사하셔야 돼요. 아프다고 그러지만 포도원 한번 올라가 보세요. 휠체어 끌고 와서 예배 드리신 분들이 태반이에요. 당신 발로 걸, 걸을 수가 없으니까 휠체어의 도움을 받고 그렇게 걸어오시는 분들, 나오시는 분들이 많다니까요. 우리는 몸이 아프다는 것 때문에, 몸이 약해졌다는 것 때문에 아, 나는 불행해 그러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모든 물건도 쓰다 보면 다 쇠퇴해지고 쇠해지게 되는데 우리 인간의 몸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 그만큼 썼으니까 그만큼 또 고장이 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래도 그나마 내가 걸어 다닐 수 있고 예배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마저도 감사의 조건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까? 지금 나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 지금껏 살아왔는데 힘껏 지어보려고 내가 지어봤는데 내 손에 쥐어진 것이 얼마나 있던가요? 얼마나 남아있던가요? 여러분, 이 손으로 공기를 한번 확 붙잡아 보세요. 남아있던가요? 세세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세상 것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진다고 꽉 진다고 해서 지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어지던가요? 안 지어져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지려고 얼마나 몸부림치고 얼마나 노력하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지어진 것만 행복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세상 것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저는 행복해요. 비록 내가 마이너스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결코 저는 불행하다고 생각 안 해요. 왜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리고 내가 목회자가 돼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큰 행복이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날마다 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해요, 행복해요. 그 고백을 제가 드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생을 돈만 바라보고 살았던 삭개오 있잖아요. 그가 여리고성을 찾아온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가 됐잖아요. 세상 권세, 세상 명예가 최고인 줄 알고 그것을 연으로 삼아서 살았던 니고데모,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가 중생의 도리를 깨달은 순간, 거듭남의 말씀을 받은 순간 그의 인생이 변화가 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생 뭐 있어? 세상 쾌락 즐기고 사는 것이지. 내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왔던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그녀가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이 변해서 복음 전도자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가 깨달아진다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은혜의 눈물이 흘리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의 감동이 가득 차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이 생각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라 할 것 같으면 여러분은 진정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가르쳐줘도 알려줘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받은 최고의 선물은 내가 하나님 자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전에 항상 우리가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이 고백이 그냥 나오냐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몇만 명입니까? 한 팔백만 명 된다고 그래요. 아이엠에프 전에는 천만 명이 넘는다 그랬는데 아이엠에프 터지고, 아이엠에프가 아니라 코로나 사태 이후로 교인들이 급감을 했어요. 우리도 지금 체감하고 있잖아요. 그걸 느끼잖아요. 한국교회가 육만 교회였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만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한국교회가 오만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 중에 이십 퍼센트만 자립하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미자립이에요. 미자립. 자립을 못해요. 그 우리가 왜 선교를 해야 되는가? 그것은 세워진 교회들이 문 닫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교하는 거예요. 국내 선교를 하는 거예요. 외국 선교도 하고 해외 선교도 하는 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한국 교회들이 지금 많이 문 닫고 있어요. 저희 지방도 우리 장로님들 같이 일해보시니까 아시지만 처음 나누어졌을 때 서른아홉 개 교회였는데 지금 서른여섯 개 교회예요. 금세 세 개가 없어져 버렸어요. 세 개가. 문 닫아버렸어요. 문 닫아버렸어요. 우리 지방만 해도 건다니까, 지방만. 그러니 전국적으로 교단적으로 다 살펴보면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지금 문 닫고 있는지 몰라요. 이 굉장히 이게 지금 한국교회 위기입니다. 다른 거 위기 아니에요. 지금 데모할 때가 아니라니까. 교인들이 나서서 교회를 살리는 기도를 해야지. 지금 데모할 때가 아니라니까. 데모할 때. 엉뚱한 사람들이 엉뚱한 사람. 목사도 아닌 사람들 같아요. 한국교회 위기라니까. 우리 교회만 봐도 지금 위기잖아요. 다음 주에 이제 보고를 할 텐데 교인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진짜 기도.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됐다는 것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가장 큰 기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것 감동으로 와닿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최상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물어요. 나는 정말 예수 믿어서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예수 믿어서 행복하세요? 예수님만이 나의 인생의 최고의 선물 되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고백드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여러분 만족하고 살아가고 계시냐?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 이것처럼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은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보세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미물에 지나지 않는 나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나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섭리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은혜로 나를 붙잡아 주고 계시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말이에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 동행해 주시는 은혜, 여러분 정말 감사 감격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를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받는 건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랬어요. 하나님이면 충분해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신 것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 그의 유혹에 이끌리질 않았잖아요. 왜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자기 몸을 마음대로 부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요셉은 자기를 끝까지 지켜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에게 형통의 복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형통의 복이 뭡니까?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 들에서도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 역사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런 이야기야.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함께할 때 형통의 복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험난한 선교 여행을 했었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처럼 선교사들이 대접을 받고 그런 시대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초창기는 기독교가 이단이다 그래서 얼마나 유대인들에게 핍박과 환난을 받았는지 몰라요. 가는 곳마다 그래요, 당신이 복음을 전해주셔서 우리 감사합니다 그랬던 것이 아니라 강가에 고발을 하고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죽도록 두들겨 맞고 그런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바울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뭐 여러 가지 위험, 생명의 위험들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사역의 여정 속에서, 선교의 여정 속에서 다윗이 흔들리지 않았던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동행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바울이 힘든 여러 가지 여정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곁에서 응원해 주셨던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바울은 그 어려운 일들을 다 이겨내고 힘있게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갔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인생살이 참 힘드시죠? 어렵죠? 복잡하죠? 우리들 가운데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앞이 캄캄한 분도 계실 거예요. 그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셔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함께 하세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을 때도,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졌을 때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그래서 사자의 입을 봉하게 하시고 풀무불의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일체 그들을 거스, 거스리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이 동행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하나 물어요. 여러분은 말씀을 듣는 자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입니까? 여러분, 말씀 듣기만 하는 성도가 아니라 말씀을 지켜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때가 가깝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켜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는가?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 말씀 앞에 반응을 보이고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 마지막 때 찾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국 교회, 지금 우리 교회의 위기가 뭡니까? 말씀을 못 들어서 위기예요? 아니에요.
말씀은 천지에 다 깔려 있어요. 아침에도 우리 권사님이 성경책 이야기를 지난주에 했더니 다섯 권이나 갖고 왔어요. 그러면 사지를 않았을 텐데 미리 갖고 왔으면 새신자용으로 주려고 새로 교회에 오신 분들을 성경을 샀었는데요. 돈만 주면 언제든지 우리는 성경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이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유튜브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들을 다 들을 수가 있어요. 지금 말씀의 기갈의 시대가 아니라 말씀의 풍족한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요, 홍수 끝에 마실 물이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말씀은 그렇게 범람하고 있는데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 왜 그럴까요? 지켜 행하는 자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왜 세상이 변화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마지막 때 어떤 사람을 찾는다고요? 말씀대로 실천하며 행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당뇨가 이젠 전 국민의 대표 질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전 국민의 십육 점 칠 퍼센트가 당뇨 환자라고 그래요. 미국에서는 구 점 사 퍼센트라고 그래요. 근데 이 구 점 사 퍼센트가 정확하지는 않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처럼 병원을 그냥 마음대로 가잖아요. 여러분 마음대로 가잖아요. 연세 많으신 육십오 세 되신 분들은 병원 가면 천오백 원이면 병원 이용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의료 시스템이 잘 된 나라 없습니다. 그래서 괜한 걸 건드려갖고 지금 막 들쑤셔서 난리가 났습니다마는 보세요. 미국에는 병원을 못 가요. 그러니까 당뇨 체크도 못 해요. 심지어. 그러니까 구 점 사 퍼센트밖에 지금 안 나는데 사실 더 드러나면 더 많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하고 식문화가 다르고 그들은 분명히 당뇨에 걸릴 확률이 많은 그런 음식을 먹기 때문에 그렇죠. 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이, 그러니까 열 명이 걸어가면 거의 한 명 반은 당뇨 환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당뇨가 무서운 건 뭡니까? 합병증이잖아요. 그리고 수술할 때 제일 문제가 되잖아요. 왜냐하면 지혈이 안 되니까. 그래서 당뇨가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당뇨는 철저히 관리해야 되는 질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끊임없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걷기 운동을 해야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음식 관리를 참 또 잘해야 되잖아요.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되고 또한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안 되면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요, 사실 당뇨가 걸리면 한번 그 질환을 앓게 되면 평생 안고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만 소홀히 해도 금방 당뇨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당뇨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의 질병이다. 그렇게 제가 정의를 한번 내려봤어요. 모든 것에 절제를 요구하는 것이 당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벽 예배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당뇨를 잡는 음식 세 가지가 에스엔에스에 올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방을 돕는 음식인데요. 첫 번째, 삶은 달걀을 먹으래요. 하루에 한두 알씩 먹으면 참 좋대요. 삶은 달걀이 좋답니다. 달걀 많이 드세요. 달걀 많이 드세요. 좋답니다. 그래 우리 장로님 사업이 더 번창할 거 아닙니까? 두 번째, 견과류를 먹었는데 하루에 한 주먹씩, 한 줌씩 먹으래요. 그러면 식사 후에 혈당 조절이 잘 된대요. 세 번째는 녹차를 마시대요. 제가 늘 저 밑에다가 녹차를 제가 우려 놓습니다. 우리 장영 권사님이 한 통 갖다 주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집에 있는 녹차들 교회를 갖고 오세요. 안 드시면. 그 하루에 한 세 잔 마시면 좋답니다. 혈당 조절에 아주 좋다고 그래요. 장로님이 저를, 저에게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보이차를 드시지 마시고요. 녹차를 드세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보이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성분이 있지만 녹차는 몸을 차갑게 하는 성분이 있대요. 특별히 당뇨는 몸을 그렇게 몸이 뜨거우니까 당뇨가 있는 것인데 당뇨는 그렇게 몸을 뜨겁게 하는 거니까 목사님은 녹차를 마셔야 몸에 좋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여튼 몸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병원에 가면 병인에 따라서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감기 환자, 척추 환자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우리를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우리를 뭐라고 부르던가요? 우리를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교인이라고 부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신도, 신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교인이자 또한 신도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부를 때 뭐라 그래요? 형제 자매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를 서로 나눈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성경은 우리를 성도라 부릅니다. 성도란 뭡니까? 거룩한 무리다. 구별된 무리다. 그래서 영어로 sanctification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뭔가 살아가는 모습이 다르다 그래서 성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를 뭐라고 그래요? 크리스찬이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로 크리스찬이라 그러고 성경의 표현으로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교회가 어디였냐면 안디옥 교회였어요. 그때 사람들이 볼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다 그것을 느껴서 그들이 불렀던 이름이 크리스티아노스, 그래서 그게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건 뭡니까? 다른 거 아니죠. 예수 믿고 따르는 사람, 작은 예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광고는 어떻습니까? 그 제품을 선전하는데 큰 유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광고를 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광고물로 세워 놓으셨어요. 여러분, 광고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판매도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도 하고 교회에 많은 유익을 가져다주고 하나님 나라 확장사역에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또한 성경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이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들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에 광명한 빛을 발하라. 그래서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은 세상에 너희는 빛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또한 성경은 또한 우리를 뭐라 그래요? 십자가의 전달자, 십자가의 군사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에 보니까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의 군사로 부른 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 군병으로 불렀어요. 하나님의 일에 충성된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의 군사로 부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정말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의 군사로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전하라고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상징이고 복음의 능력이에요. 십자가는 은혜의 도구이자 축복의 상징이에요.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의 순종, 예수님의 거룩한 열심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앞장 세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 십자가를 교회 중앙에 저렇게 걸어놨을까요? 기독교 신앙은 십자가 중심의 신앙이 돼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저 안에 예수님의 은혜가 묻어 있잖아요. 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잖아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묻어있는 것이 저 십자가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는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사랑하고 십자가만 늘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십자가에 대해서 또 설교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 때문에 구원받게 하시고 그 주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 은혜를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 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